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유한양행입니다. 자, 유한양행 오늘 종가 플러스 일 점 육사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자, 소폭 올랐는데요. 어, 체감적으로 보면 오늘 갭하락 출발했기 때문에 어, 우리 투자자분들에게는 어, 그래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한양행이 오늘 갭하락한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자, 오늘 개장 전에 바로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주요 경영사항에 투자 판단하는데 어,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공시 내용입니다. 저도 그래서 투자자분들에게 오늘 개장 직후에 바로 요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유한양행이 이렇게 갭하락으로 출발한 내용들을 같이 함께 봐드렸죠. 자, 갭하락 출발을 하면서 오늘 이 퍼센트가량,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량 갭하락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어떤 내용이냐, 바로 요 내용이에요. 자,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보세요. 자, 유한양행은 자, 십구 년도 일월 육일 길리어드 사이언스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했었다, 이거잖아요. 그렇죠? 대사 이상 관련 지방 간염 치료제 요걸 이제 계약을 했었는데, 자, 시월 십일일 바로 오늘 날짜가 되겠죠. 길리어드 사이언스로부터 계약 해지 및 권리 반환 통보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어, 여기 이제 나와 있는 요 금액만큼은 일단은 반환하지 않는 거다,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이미 수령한 계약금은 반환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어요. 아, 뭐 계약금이야 뭐 반환하지 않는 게 뭐 우리에게는 중요하거나 중요하지 않거나 뭐 그 얘기는 우리에게 당장은 큰 얘기는 아닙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계약을 해지했다는 거예요. 그럼 이 계약을 해지했다는 부분들이 어떤 부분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니까 요거 지금부터 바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유한양행이 지금 오늘 갭하락했다가 양봉 마감 요거 대응을 어떻게 했는지도 제가 잠시 후에 같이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유한양행 어, 지금 우리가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계약 해지와 관련돼 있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물론 이제 앞서서 어, 돈을 받았었던 부분들을 뭐 반환하지 않는다는 내용들이 이제 어, 달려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은 크게 우리 어, 유한양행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이 부분이 오늘 시가 갭하락하는 데 영향을 줬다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일단은 단기적으로 악재로 바로 반영을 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갭하락한 이후에 만약에라도 이렇게 내려왔다면 내려왔다면 아, 이 부분이 아주 크게 악재로 반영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이 바로 이렇게 내려오지 않았다는 것은 오늘 제약바이오 수급 전반적으로 좋았음을 우리가 또 감안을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유한양행 지금 추세를 놓고 보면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유한양행 제가 오전에 이렇게 아침에 개장하면서 바로 말씀드린 이후에 나중에 이제 유한양행에 대해서 제가 열두 시경에 대응 의견을 드렸어요. 왜냐면 이제 종목을 우리가 모든 종목들을 다 매매할 수는 없으니까 일부 종목들을 투자자분들에게 대응을 하면서 하면서 또 다른 종목들도 우리가 매매를 해나가야 되니까 어, 우리 입장에서는 어, 뭐 많은 종목들을 모든 종목들을 다 사서 우리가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투자자분들에게 오늘 말씀드렸던 것은요, 바로 어, 유한양행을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우리는 전량 매도로 일단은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전량 매도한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자, 전량 매도할 때 요 타점 한번 보세요. 신호 어, 한번 보시면 매매 신호는 화살표 매수 신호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매수 신호 여기 요렇게 매수 신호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쵸? 여기 매도 신호고요. 근데 오늘 갭하락한 이후에 제약바이오 섹터가 삼성바이오로직스뿐만 아니라 셀트리온이라든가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거든요. 물론 이제 에이치엘비를 제외하면요. 그럼 상대적으로 제약바이오들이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 자, 유한양행이 갭하락 출발한 이후에 빠르게 양봉 전환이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을 기다리다가, 그쵸? 열두 시 칠 분이네요. 열두 시 칠 분경에 오후장으로 가면서도 반전되기 어렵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다른 제약바이오 종목으로 종목 교체를 진행한 겁니다. 네, 유한양행이 뭐 지금 뭐 매우 나쁘다, 뭐 유한양행이 급락한다 이거보다는 지금 현재 수준에서 상승 반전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지 않을 것으로 봤던 거예요. 아, 근데 뒤통수 한 대 맞았죠? 결과적으로는, 결과적으로는 오늘 신고가 갱신을 기대했고 갭상승을 기대했었던 부분들인데, 아, 세력들이 정확하게 저를 뒤통수를 쳤습니다. 물론, 물론 뭐 유한양행을 뭐 오늘 매도했다고 해서 뭐 손절매한 것도 아니고 뭐 하긴 한데, 중요한 것은 유한양행을 어 우리가 다소 좀 아쉽다는 거죠. 왜냐면 잘 끌고 가면서 우리가 어 한 오 퍼센트대, 사 퍼센트, 오 퍼센트대 또 어 매매를 또 잘해오신 분들은 구 퍼센트 이상의 또 좋은 수익을 가져가고 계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우리가 기대했었던 초과 수익을, 더 추가적인 초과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이 상황들이 오늘 뭐 어떻게 보면 페이크인지 뭐 정확하게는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또 흐름을 봐야 되겠지만, 유한양행 단순히 이 흐름들로만 놓고 봤을 때는 네, 아쉬운 결정이 어쨌든 나타났다. 이 부분은 뭐 또 인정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른 제약바이오 종목들, 어, 잡주가 아니라 어, 다른 제약바이오 종목들을 우리가 들어가면서 어, 여기서 지금 공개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 유료 정보들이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 종목을 어, 선정하면서 어, 또 그 종목에서 또 다음 주에 일부 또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어, 또 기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목 교체 차원에서 어, 우리 유한양행을 아, 변경을 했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더 중요한 얘기 해드릴게요. 그러면 길리어드 사이언스 주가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미국 주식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길리어드 사이언스도 역시나 최근 들어서 V자형 반등 상당히 크게 올라왔어요. 그쵸? 상당히 크게 올라왔고요. 길리어드 사이언스도 역시나 유한양행과의 이런 계약 해지 통보를 통해서 단기적으로 지금 이렇게 고개를 숙이려고 하는 모습인데 팔십사 점 육칠 달러로 마감이 됐거든요. 팔십사 점 육칠 달러로 마감된 이 주가가 어, 길리어드 사이언스 혹여나 오늘 밤이라든가 다음 주로 가면서 혹여라도 이렇게 추세가 좀 무너지면서 어, 하락하는 것은 아닌지 그냥 길리어드 사이언스도 이렇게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우리의 유한양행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계약 해지와 관련된 부분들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유한양행에게 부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지를 한번 볼게요. 물론 오늘만큼은 부정적으로 나오진 않았어요. 플러스 일 점 육 퍼센트는 올랐으니까. 바로 어, 기대 수익 감소입니다. 기대 수익 감소. 그러니까 기술 수출 계약을 통해서 미래의 추가적인 어떤 매출 수익 증대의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어, 파생된 여러 가지 어쨌든 매출과 이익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데 이 부분이 그냥 계약 해지로 끝나버렸으니까 우리가 지금 기존에 받았었던 돈을 또 안 돌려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향후의 미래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기대 수익이 감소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 유한양행에서는 어, 부정적인 영향으로 미칠 수 있는 거죠. 투심에서 투자 심리가. 근데 이 부분이 주가가 만약에 뭐, 어, 가든 말든 뭐 횡보하든 말든 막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하단에서 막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으면 이런 부정적인 요인이 크게 주가에 반영되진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주가가 어느 때만큼이나 지금 높은 주가고 어, 어느 때보다 지금 높은 신고가 갱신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혹여라도, 혹여라도 이런 부분들이 트리거가 돼서 갑자기 차익 매물들이나 대거 매도의 매물이 막 쏟아지면 어, 우리 입장에서는 큰 위험에 또 닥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예민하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말씀드렸고요. 이제 두 번째는 알앤디 신뢰도 저하입니다. 자, 기술 수출은 회사의 연구개발, 알앤디 능력에 대한 시장의 신뢰라고 보여지잖아요. 그렇죠? 어, 대표적으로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계약 해지로 인해서 유한양행의 신약 개발과 연구 성과에 대해서 신뢰도가 떨어지는 게 아니냐. 어, 이런 부분들이 우리 주식 투자하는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장기적으로 우리 유한양행은 원래 알앤디 투자에 적극적이고 열심히 잘 개발을 하고 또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일시적으로나마 주가 하락의 요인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 하락 가능성을 좀 볼 건데 이런 악재들이 단기적으로 주가 하락 압력을 좀 높여서 실제 기술 수출 계약, 뭐 기업의 미래 성과 관련돼 있는 이런 부분들이 투자자들에게 좀 불확실성으로 제공돼서 주가 하락으로 좀 이어질 수 있지 않느냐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오늘만큼은 올랐기 때문에 어, 향후에 다음 주의 흐름을 좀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이런 부분들이 불확실성으로 좀 작용이 됐고, 또 글로벌 시장에서 지금 뭐 해당 치료제 또 렉라자와 관련된 부분들도 역시나 지금 경쟁력 있게 어, 이제 해나가야 되는, 어, 영업적으로 또 해나가야 되는 부분들인데, 이런 부분들이 어, 유한양행 굳이 이런 부분들을 계약을 해지하는 이유는 앞으로 미래의 성과에 대한 부분들이 어, 더 기대할 부분들이 없다라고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 어, 우리 그 어, 길리어드 사이언스 입장에서 어, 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더 앞으로 미래 창출 가능성이 더 희박하다, 떨어진다라고 이제 평가를 내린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입장에서는 유한양행인 게 부정적으로 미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만약에 그 가치가 높다면 길리어드 사이언스에서 계약 해지할 이유가 없겠죠. 계약을 연장하겠죠. 그쵸? 더 연장을 하겠죠. 그런데 이제 계약 해지 통보를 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유한양행 어, 단기적으로 좀 주의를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한양행 투자 여러분들, 어, 결과적으로 오늘 어쨌든 간에 양봉으로 마감했습니다. 신고가 갱신 이어갔어요. 네, 우리는 전략 매도로 어, 제약바이오 종목으로 교체를 진행했습니다만, 유한양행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직은 매수 신호가 유지 상태이고 단기 추세가 다 무너지지 않은 상태니까 보유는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 주로 가면서 또 월요일, 화요일 어떤 흐름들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유한양행에 대해서 또 매도 신호는 언제 나오는지, 또 만약에라도 매도 타점이 나온다면 그 시기에 대해서도 영상으로 의견 드릴 겁니다. 네, 뭐 먼저 우리가 매도했다고 해서 유한양행 뭐 영상을 무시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니까 우리가 또 차근차근 또 영상만 보시고 또 대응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아, 투자자분들에게 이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중요한 것은 어, 유한양행뿐만 아니라 지금 대외 변수들이 계속 작동하고 있는데 그 대외 변수 중에 아, 중동 리스크입니다. 중동 리스크를 계속적으로 제가 언급을 하는 이유는요. 어, 우리 증시가 예민하게 반응하기 때문이에요. 예, 특히 이스라엘이 어, 십일 일 현지 날짜입니다. 어, 우리 현지 날짜, 날짜로 이스라엘 내각 회의를 거쳐서 이란 탄도미사일 공격에 대해서 보복할지 여부를 투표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어, 만약에라도 어, 휴전으로 좀 갈 수 있는 내각에서 그러니까 아, 너 전쟁하지 마, 아, 보복하지 말아라 라고 해버리면 투표 결과가 그렇게 나온다 그러면 어, 휴전에 대한 가능성이 좀 높아지면서 미국이라든가 국내 증시 또 중국 뭐 유럽 전반적으로 글로벌 증시가 또 올라갈 수 있겠지만 만약에라도 야 보복을 해야 되겠다, 어 이란 안 되겠어, 이참에 다 그냥 끝내버려, 어 미국 지금 저 이빨 빠진 호랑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고 실제 취임까지는 이, 삼 개월 이상 시간이 더 남아있는데 야 이스라엘 뭐 하는 거야, 지금이라도 당장 어 더 확대해서 끝내버려 라고 해버리면 아, 우리 주식시장은 아주 큰 대, 어, 변곡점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기에 맞춰서 우리 유한양행도 어, 상당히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겠다. 요 얘기는 말씀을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 투자자님들 미국, 어, 지금 실시간 현지 상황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나스닥 백 선물 지수고요. 어, 어제 어, 지표 혼조세로 아래 위로 흔들면서 음봉 마감은 했습니다만, 자, 오늘은 이렇게 아침 일곱 시부터 개장해서요, 아, 소폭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 지수인데 빅테크 기업들 간에도 혼조 양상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에, 대표적으로 엔비디아는 어, 소폭 상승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지만, 아, 그 외의 주식들은 고개를 좀 숙이려고 하는 모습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오늘 밤에 미국 증시 또, 어, 우리 생산자 물가 피피아이 지표도 나오니까요. 이런저런, 어, 내용들을 잘 확인하시고, 가장 중요한 중동 이슈, 어, 이란과의 이 보복과 관련된 부분들 투표, 어, 내각회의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도 투자자분들이 뉴스들을 좀 보시면서 미국 증시 결과도 좀 보시고 다음 주에 유한양행 대응에 대해서도 어, 투자자분들이 좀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도 이런 내용들을요 참고해서 투자자분들에게 또 의견들을 드릴 테니까요. 어, 함께 하시고 좋은 결과들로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